안녕하세요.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. 오늘은 8월 3일 월요일입니다. 날씨도 우중충하고 기분도 다운인데 그래도 힘든 월요일 힘차게 시작해봅시다. 자, 월요일 운세 들어갑니다. 쥐띠 가겠습니다. 쥐띠는 사소한 일로 큰 오해가 생길 일이 많아요. 그럼 무슨 말이냐면 내가 조금 잘못해도 크게 오해가 되고 내가 말을 조금 실수해도 크게 오해를 사고 내 마음이 그래서 얘기한 건 아닌데 그냥 이유 없이 오해를 사게 되니까 오늘은 말 조심, 행동 조심. 우중충한 날씨에도 그래도 보람찬 하루가 될 것 같으니까 오늘은 꼭 명심하세요. 말 조심하시고 행동 조심하세요. 그러면 행복한 하루가 될 겁니다. 자, 소띠 가겠습니다. 소띠는 오늘은 제 자신의 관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동안에 다 내가 필요한 거 다 사시고 필요한 거 다 꾸미시고 다 하시긴 하시지만 오늘은 거울을 한번 싹 보시고 나를 좀 어떻게 좀 바꿔볼까? 어떻게 좀 꾸며볼까? 그냥 제 자신이 인형이 돼서 옷을 한번 입혀보시고 액세서리도 입혀보시고 머리도 좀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은 오늘 하루가 제 자신을 꾸미고 나서 거울을 봤을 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범띠 가겠습니다. 범띠는 오늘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. 제가 소홀한 게 없었나? 너무 작게만 생각하고 크게 생각을 안 한 게 있었나? 오늘은 이렇게 잘 살펴보시다가 내가 이때까지 안이하게 쳐다봤네? 너무 사소하게 봤네? 너무 작게만 봤네? 이런 거를 자그마한 거라도 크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날입니다. 그러면 오늘 진정하고 진짜 소중한 게 뭐였었는지 한눈에 쏙 들어올 겁니다. 자, 토끼띠 가겠습니다. 토끼띠는 오늘 제 자신을 좀 강하게 좀 표출하세요. 그래도 욕을 안 먹을 수 있어요. 그동안에는 내가 조금 주춤해서 세게 나갔다가도 그래 내가 좀 참자, 주춤하자 이러셨다면 오늘은 누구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제 자신을 표출하면서 강하게 강하게 표현하고 오늘은 그냥 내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강하게 나가보세요. 그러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자, 용띠 가겠습니다. 용띠는 오늘 제 주위를 한번 싹 둘러 살펴보세요. 내 주위에 지인이 많다고 그래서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그래도 오늘은 살펴보셔야 돼요. 그 소중했던 지인이 왠지 모르게 나한테 서운한 게 있어서 한 발짝 한 발짝 뒤로 가는 날입니다. 그러니 오늘은 주위를 꼭 살펴보세요. 뱀띠 가겠습니다. 뱀띠는 내 마음에 이렇게 응어리가 있었다면 오늘은 응어리가 조금은 풀리는 날입니다. 그동안에 힘들어서 꼬여서 일이 안 됐던 일, 고민이 있어서 계속 고민을 해도 안 풀렸던 일, 오늘은 조금 해소가 되니까 그래도 오늘 하루는 즐겁게 보내시고 힐링하세요. 말띠 가겠습니다. 말띠는 혼자 계시는 분들은 오늘은 인연이 와요. 그러면 인연을 잘 잡아보시고, 그리고 짝이 있으신 분들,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주위의 지인들한테 좋은 쪽으로 조언을 많이 듣는 날이에요. 그리고 긴장을 하시는 분들, 마음에 긴장을 했던 분들은 오늘 긴장이 싹 풀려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양띠 가겠습니다. 양띠는 오늘은 내 마음에 독서를 하시는 날이에요. 그동안에 읽고 싶었던 책이 있으시면 읽어보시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그게 좀 불편하다, 아우 귀찮다 그러면 그냥 머릿속에 생각을 하셔서 마음속에 소설을 써보는 것도 참 좋은 날입니다. 그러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되는 날이에요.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 자, 원숭이띠 가겠습니다. 원숭이는 오늘은 고집을 좀 꺾어야 돼요. 친구하고 다툴 일도 생기고, 연인하고 싸울 일도 생기고, 가족하고 시비도 생기고, 내가 고집을 조금만 꺾으면은 크게 안 될 거, 내 고집을 너무 세게 부려서 오늘은 조그맣게 벌어질 일도 크게 불을 지피는 그런 날입니다. 오늘은 고집을 조금만 좀 접고 좀 양보를 좀 하세요. 그러면 참 좋은 날입니다. 자, 닭띠 가겠습니다. 닭띠는 요즘 휴가철이잖아요. 휴가철이니까 그냥 다른 일 다 그냥 머릿속에서 싹 치우세요. 오늘은 제 몸이 중요한 날이에요. 너무 힘들어요. 쉬고 싶어요. 생각도 너무 많아서 정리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그냥 일을 하더라도 휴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머릿속에 있는 거 싹 비우시고 편안하게 그냥 휴식을 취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오늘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개띠 가겠습니다. 개띠는 가족들과 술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날이에요. 일상을 마치시거나 아니면 어디 여행을 떠나셨다든가 휴가를 가셨다든가 그러면 가족들하고 오늘은 술을 안 드셔도 한 잔씩은 오늘 술을 드세요. 그러면 가족도 더 돈독해지고 더 서로의 마음도 알아지고, 오늘은 왠지 남들보다는 그냥 우리 가족하고 얼굴 보면서 술 한 잔이 절실히 생각나는 그런 날입니다. 꼭 한 잔 드세요. 자, 돼지띠 가겠습니다. 돼지띠는 시비, 구설, 다툼. 참 오늘은 이래저래 좀 안 좋네요. 응? 시비수가 있고 괜히 내가 잘못 안 했어도 구설에 오를 수도 있고 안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고, 조금 내가 나쁘게 표현을 하면 좀 욕을 먹는 날이에요. 그러면 내 몸을 조금 낮춰서 그냥 어떠한 소리를 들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면 오늘 하루를 잘 넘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잘 넘기시고 보람찬 하루 되세요. 자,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재원사입니다.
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.
아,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네, 재원사입니다.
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?
아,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060-3000-108번 재운사로 전화해주세요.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. 네, 재원사입니다.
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.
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사업으로 인한 고민, 취업으로 인한 고민, 결혼으로 인한 고민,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.